있었던 미열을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네.
지금 예. 두 번째 준결승전 KB스타즈가 이미 결승에 올라가 있고요. 18대 14 삼성생명이 넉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건드리는 오치에 빼앗겼는데요. 그대로 던집니다. 오치의 성공. 다시 석점차 18대 15. 발 빼면서 왼손으로 정리합니다. 김나연. 이 빅 맨의 멋진 부드러운 무브가 하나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박스아웃 좋았고요. 19대 15 넉점. 바로 던집니다. 자, 대만이 이제 두 점을 던지는데 오, 성공이에요. 오치에. 아직 몰라요. 두 점 차입니다. 19대 17. 두 번째 준결승전. Shot clock 5초, 4초. 신이슬 한 사람을 뚫고 던집니다. 뱅크 샷 신이슬. 20대 17. 이제 한 점만 더 넣으면 셧아웃 승리가 되고요.
네.
다시 두 점을 노립니다. 오치에. 자, 흔들렸어요. 자, 선수들이 엉켰는데 공의 주인. 16.5초가 남았습니다.
20대 17, 남은 시간 16.5초. 여기서 이기면
두 번째 준결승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렇죠.
네.
이 삼성생명 선수들의 집중력이 보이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또한 이 신 선수의 마지막 세이브볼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점을 던져야 되는 대만이고요. 던집니다. 짧았어요. 자, 2초를 흘려보내면 오늘 준결승 두 번째 경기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경기 그대로 흐르면서 삼성생명이 20대 17로 대만의 KSA 라이프팀을 꺾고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승팀이라고 꼽혔던 대만팀을 삼성생명이 조직력으로 꺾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렇습니다. 6강 경기도 있었고 지금 4강 경기도 경기 내용이 참 좋네요.
네.
네, 삼성생명이 두 번째 준결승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KB스타즈와 삼성생명이 이제 결승.